벤츠가 뭔데?
안녕하세요. 벤츠가 뭔데입니다. 벤츠의 오토홀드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토홀드 기능이란 사용자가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도 차는 계속 브레이크가 밟혀 있는 상태를 얘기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호를 대기하고 있을 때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있거나 기어를 P로 바꿔놔야 되죠. 그래야지 차가 안 움직이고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P로 놔뒀을 때 다시 D range로 바꿔야 된다는 불편한 점, 아니면 D range로 있을 때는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야 된다는 불편한 점, 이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오토홀드 기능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벤츠는 오토홀드 기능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항상 작동 준비 상태에 있고요. 그럼 오토홀드 기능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차가 가다가 신호를 대기하고 있다. 브레이크만 밟고 있으면 오토홀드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브레이크 페달을 한 번 더 깊숙하게 밟아주면 계기판에 홀드 라는 단어가 뜨게 됩니다. 이 상태가 지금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상태예요. 발을 떼도 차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오토 홀드를 풀어주는 방법, 브레이크 페달을 한 번 더 밟아주면 오토 홀드가 풀립니다. 다시 깊숙하게 밟으면 오토 홀드 기능 작동. 다른 두 번째 방법은 가속 페달을 바로 밟아도 오토 홀드가 풀린다는 점. 벤츠의 다른 차종들도 작동법은 이와 다 똑같습니다. 너무 옛날 차만 아니면 됩니다. 앞으로도 벤츠 차들의 기능 설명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벤츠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